운니온천 다섯 번째 스테이지, 원천에 숨은 자들. 원천에 숨은 자들이라. 과연 그 원천은 누가 숨어 들어왔을까? 데코성은요, 공격력 없소소, 그리고 쌍기린 어특급 카리파 미쿠 장무트 이렇게 들고 원천에 숨은 자들, 그들을 잡으러 왔습니다. 제가 심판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면요, 바로 두더지와 돌고래 양이 올 것입니다. 자, 당황하지 마시고 이거 특급 뽑으시고 데미지 입혔다고요? 걱정 마세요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걱정 마세요. 걱정 마세요. 따세. 특급이 적퇴치 시 원이 2배니까 아주 좋은 거예요. 광일만 뽑으시고요. 뚝. 자, 한 번 더 공격하게 주고. 자, 머니가 들어와야 할 텐데. 오. 오, 머니다. 머니가 들어왔을 때 바로 애들 뽑으세요. 여기는 진짜 쉬워요. 우럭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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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럭. 아이고, 아이고. KO. 정말 쉽죠? <laughs> 칼리판 화력이 없다고 했습니다. 칼리판 괜히 깼나요? 미쿠 나중에 쓸만하게 써줄게. 운니온천 수증기 극락지옥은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.